그렇습니다.
제가 한마디 드리고 싶어요.
아니, 손 들 필요가 없어요.
네.
그냥 얘기하시면 돼요.
저요. 사실 공연장에 오시는 그런 순간들이 저희들에게 되게 익숙한 듯 했지만 되게 어려움이 많은 시기잖아요. 많은 시기인데 개인적으로 모두가 공연장에 오시기 전에는 마음속에 또 생활 속에 힘든 일이 있으실 수도 있고 또 그 순간이 행복하신 순간이 있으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모두의 감정을 담아서 저희 공연장 안에서는 서로를 공유하고 정말 행복함만 가득 가지고 돌아가시는 발걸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는 늘 무대 위에서 행복하고 저희뿐만 아니라 정말 무대에서 함께 해주시는 모든 선생님들 그리고 아티스트들은 무대에 있으면 더 기쁜 것 같아요. 더 행복한 것 같아요. 그걸 보러 와주시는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정말 행복하게 노래할 수 있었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